네, 오늘은 2022년 10월 1일 토요일에 예수동행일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제목은 기도회를 앞두고. 하나님, 모닥불 기도회를 앞두고 저의 밤기도 장소를 골방에서 예배실로 바꿔보았습니다. 이를 위해 저녁을 먹고 설거지를 끝내면 곧바로 담길교회로 달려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 한 귀퉁이에서 기도를 드려도 주님은 똑같이 제 기도를 들으실 텐데 며칠 전부터 굳이 자동차로 몇십 분을 운전해서 예배실로 달려가는 이유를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목청껏 소리 지를 수 없는 골방기도의 한계를 극복해 보려는 나름대로의 몸부림이 아닐까도 싶습니다. 담길에서 처음 시작하는 모닥불 기도회이기에 성령의 임하심을 간절히 바라는 우리의 소망을 보다 적극적으로 표현하고자 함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도 없는 담길의 빈 예배당에 들어가 불을 딸깍 켜고 휴대폰을 열어 찬양 음악을 틀어놓으면 저는 먼저 강대상에 서서 60석의 담길 예배당을 휘 둘러보곤 합니다. 여기에 한 사람이 와도 기도회를 시작하고 10사람이 와도 기도회를 이어가겠지만 바라기는 60석이 꽉 차게 모여서 모두가 함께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바라는 것은 우리 가운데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주사 모인 무리들이 애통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스가랴서에서 보여주는 대로 주님께선 예루살렘의 회복에 앞서 그들에게 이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셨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어느 때보다 회복이 절실한 이때이기에 주께서 은총을 내려주셔서 회개하고 감사하며 간구하고 찬양하는 가운데 회복을 보고 부흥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회복 이전에 기도의 무릎부터 강건케 하시는 분이심을 알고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며 엎드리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먼저 제게 그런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또한 모임 무리들에게, 담길 가족들에게 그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사랑하며 따르는 진정한 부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 기도수첩에 적힌 지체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실 바닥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하나님, 담길교회에 찾아오시옵소서. 성령님 오셔서 우리를 장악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이 타오르는 10월의 가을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